안녕하세요. 효아예요. 제가 오늘 소개할 책은 우리 언니가 선물로 준 나는 3학년 2반 7번 애벌레라는 책이에요. 이 책은 초등학교 3학년 2반 교실에서 태어난 7번 애벌레의 성장 과정을 그린 이야기로 작가 선생님이 아이들과 배추잎나비 애벌레를 키울 때를 생각하며 쓴 책이라고 해요. 다른 애벌레들과 달리 사람과 세상에 대한 호기심이 가득하고 예술적 감각이 남다른 7번 애벌레가 이 책의 주인공인데요. 애벌레들 중에서 7번째로 태어나서 7번 애벌레라고 해요. 3학년 2반 교실에서 아이들이 애벌레를 관찰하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에피소드의 그림이 함께 그려져 있어서 책을 읽는 내내 덜 지루하게 느껴졌고 재밌었어요. 이 책의 줄거리는 애벌레 때부터 나비가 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책으로 아이들의 보살핌을 받으며 그저 쑥쑥 자라기만 하면 될 것 같은 애벌레들에게 몇 번의 시련이 찾아오게 되는데 그 중에 몇 가지만 소개하자면, 짓궂은 아이들이 함부로 손을 넣어 만지려고 해서 위협을 느끼게 된 것, 아이들이 농약이 묻은 배추잎을 줘서 애벌레들이 단체로 굶어 죽을 뻔하고, 태양이 너무 뜨거워서 타 죽을 것 같은 위험을 느꼈을 때는 애벌레들끼리 X자 모양을 만들어 아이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했는데 사람들이 애벌레 말을 못 알아들으니 신호로 도움을 요청하면 된다고 생각해서 X자 모양으로 사람들에게 알린 것이 너무 기특했어요. 이렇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는데도 잘 해결하고 극복해 나가는 애벌레들의 모습을 보고 저도 앞으로 성장하면서 많은 어려움과 위기가 있더라도 지혜롭게 잘 해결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 책에서 기억에 남는 장면은 7번 애벌레가 잎을 먹을 때 무늬를 만들며 먹는 장면이었어요. 7번 애벌레는 어느 날 구름을 보다가 문득 하늘의 구름처럼 나뭇잎에도 다양한 모양이 있으면 어떨까 생각한 후 일부러 나뭇잎에 아름다운 무늬를 만들었고 아이들이 그것을 알아봐주자 기뻐하는 모습이 기억에 남아요. 개성 가득한 애벌레들의 모습이 귀엽게 느껴졌던 이 책을 읽으면서 애벌레의 습성과 나비가 되는 과정인 애벌레의 한살이를 자연스럽게 알 수 있어서 좋았던 나는 3학년 2반 7번 애벌레 여러분에게도 추천할게요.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책으로 찾아올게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